<S> <S> 그러니까 그런데 네. 아 그러니까 저희 MR도 시, 실제로 없고 어떻게요 그냥 무반주로 몇곡 몇, 몇 <거잖아요>. 원하시는 곡 있으면 아까 저몇 몇. 지금 지금 질문을 주신 게 뭐냐면 나오시기 전부터 제가 노래를 해도 시간이 괜찮을까요, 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MR은 진짜 없 없어요, 여러분. 저희가 원하시는 시간만큼 아니 뒤에 아또 뒤에 분들 배려하시네 그러면 우리 한기3분 정도 그래요 짧게 짧게라도 네. 여러분 원하시는 거 말씀해 주시면 푸르던 <laughs> 요즘 날씨가 잘 어울리는 곳이죠 나는 조용히 내려 나의 가물은 곳 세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더 많으시네. 또 또. 오케이. 뭐 기차를 타고라는 노래가 있는데 네. 새하얗게 널지울래 기차를 타고 오게 하나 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Whoa, whoa. 나만 몰랐던 이야기 추한 이별이 이른 거 결국 세상엔 없는 일이란 걸 또한번가져고서 가신데. 아이고? 기뻐지. 이른 침착에서 들 노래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나 창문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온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자 여기서 마지막 곡 하나 하고 마지막 마지막 이이엄하고 신배문? 아 신배문 푸르른 uh, 우리 위로 가만한 서브레미 만한스코 너에게 너를 맡겨볼래 yeah, uh, uh, 바람을 새로 질러 날아오르는 기분 그러면 장성규 아나운서님의 마지막 신청곡 제가 해도 되요 금요일에 금요일에 만나요 다같이 so <5 attraction> 이분일기가 달콤해 이 여자로 대체 뭐야 사랑에 빠지 않고 못 빼기겠어 온종일 내음은 저기 시계 바늘 위 올라타 한 칸씩 그대에게 떠겠다 I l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쓰러지지 말고 다들 건강히 저희 다 가셔야 돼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아유고죄 아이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최고다. 아 최고의 팬 서비스다.